안녕하세요, 대장메린입니다. 12월 마지막 주 챌린저스 서버와 본서버의 경매장 시세입니다. 먼저 메포와 주화 시세입니다. 다음 기타 아이템입니다. 다음 챌린저스 추가 아이템입니다. 다음 자석팩과 멀티팩, 디라벨팩 가격입니다. 다음 드랍 한 줄 아이템 시세입니다. 다음 메소 한 줄 아이템 시세입니다. 다음 드랍과 메소 두 줄 아이템 시세입니다. 다음 드랍 두 줄 아이템 시세입니다. 다음 메소 두 줄 아이템 시세입니다. 다음 챌린저스 서버의 노작 장신구 시세입니다. 다음은 여명 세트입니다. 다음 여명 22성 장비 시세입니다. 다음 보스 장신구 시세입니다. 다음 22성 보장 시세입니다. 다음 칠흑 노작 시세입니다. 다음 18성 칠흑 시세입니다. 다음 22성 칠흑 시세입니다. 다음 시드링 시세입니다. 다음 에테르넬 노작과 17성 시세입니다. 다음 에테 18성과 22성 시세입니다. 다음 쿨뚝과 크뎀장갑 시세입니다. 다음 아케인 17성과 18성 시세입니다. 다음 아케인 22성 시세입니다. 다음 앱솔 17성과 18성 시세입니다. 다음 앱솔 22성 시세입니다. 다음 카루타 17성과 18성 시세입니다. 다음 카루타 22성 시세입니다. 경매장 시세를 매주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